자, 안녕하세요. 하마탁구 하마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또 준비했느냐? 저번에 저희가 무회전 길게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는 회전, 횡회전 서비스 길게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제가 이제 회전 서비스 넣을 건데 제가 넣으면서 저걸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걸려요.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겼네요.
자, 방금 보셨나요? 저희가 길게 넣었는데 제가 비록 졌지만 알려드려야 되니까. 자, 회전 서비스 길게를 어떻게 넣냐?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길게 넣는 건 무조건 드롭존이에요. 드롭존. 무조건 드롭존의 첫 번째. 그 다음에 라켓 어디에 맞추냐? 살짝 여기 맞춘다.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공은 이렇게 맞춘다. 여기. 이런 식으로 맞추면 돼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대신 앞으로 스윙을 보내줘야 돼요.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이게 힘이 있어야 볼이 빨리 가거든요. 드롭존, 이렇게 드롭존 이거 맞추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건 또 포인트가 뭐냐면 임팩트 맞고 앞으로 보내면서 끝을 살짝 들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앞으로 보내면서 이렇게 앞으로 위로 살짝 이렇게 보낸다. 들어줘야 돼요. 왜냐? 그래야 회전이 먹어요. 이렇게 횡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를 왜 넣냐? 저희가 저번에 깔리는 서비스를 넣었잖아요. 그것도 넣고 이것도 같이 섞어서 넣으면 엄청나게 이제 게임을 할 때 실전에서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동호인분들이 이걸로만 진짜 게임을 해도 한 5점을 딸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연습하시고 제 거 많이 봐주셔서 실력도 향상, 그 다음에 저희 <laughs> 구독 좀 눌러주시고 <laughs> 이제 그만 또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코로나 지금 또 엄청나게 또 유행 지금 하고 있는데 마스크들 다 이렇게 착용하시고 제발 거리두기 저희 동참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안녕히 계십시오.